우와.
오, 한 번에 나온다.
오, 대박. 챗 지피티 말고 이제 이것도 뜨겠는데?
심각한데 챗지피티 뒤에 있는.
저희 오늘 왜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뭐 하나?
왜, 왜 오라 한 거예요?
왜 불렀어요? 저 자고 싶은데?
저도 자고 싶어요. 저 자마요.
저 너무 피곤해요.
빨리 하... 네.
식곤증이 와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 왜 모이는지 안 알려드렸죠?
네.
네.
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AI 많이 발전한 거 아시죠?
아, 당연히 알죠.
알죠, 알죠. 음, 껌이지.
어, 좀 이거는 쉬울 것 같은데. 아무리 발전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그 사람의 정교한 그 느낌을 에이아이가 살릴 수 있을까?
그, 맞지, 맞지, 맞지. 이 사람 냄새가 나는 걸 찾으면 됩니다.
좀 냄새 잘 맡으시잖아요.
토의를 꼭 해야 돼요? 아, 하, 알겠다, 알겠다.
누나, 우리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알겠다. 하자, 하자. 하자! 아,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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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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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지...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PD 이십일 기 김민수입니다. 문화피디가 뭐냐고요? 문화피디는 한국문화정보원에서 다양한 디지털 신기술 관련 정보와 소식을 영상으로 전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문화피디는 정말 좋은 활동이에요.
약간
문화피디로 활동을 하게 되면 한 달에 영상을 하나씩 제작하게 되는데 하나를 제작할 때마다 무려 콘텐츠 제작비로 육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거 AI 아니에요?
추가로 이달의 우수작으로 선정되면 인센티브까지 지급되죠. 뿐만 아니라 영상 제작과 디지털 신기술 관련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실무 교육도 받을 수 있고 명함의 수료증, 거기에 우수 활동자 시상까지 받을 수 있다고요. 정말 괜찮은 활동이죠? 그러면 지금 바로는 아니고 매년 지원자를 받고 있으니까 내년에 지원하세요. 안녕.
오, 뭐 이건 사람이 만든 거 아닌가요?
여기서 찾는 거예요?
여기서 설마 에이아이가 기술이 들어간 건가요?
이제 이 두 분이서 토의를 하셔서 AI 편집 기능 세 가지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찾는 시간 정확히 이 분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이 분?
자, 시작합니다.
저, 아니, 아니 중앙에 앉은 사람이 AI 아니에요?
시작!
그러니까 이 사람이 AI 아니에요?
예.
누나는 뭔 거 같아?
난 이거 돈.
그 아저씨하고 돈 나온 거.
어, 어, 어.
나는 이거 민수 선배 머리가 좀 잘려. 여기 머리카락.
어, 맞아, 맞아.
머리카락이 좀 잘려 위에.
근데 민수가 아닐 수도 있어.
아, 약간 만수 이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하관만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지.
어, 근데 지금도 봐.
근데 왜냐면 눈이 일도 안 움직여. 눈을 깜빡거리지 않아.
그 민수 선배 논란이 좀 있겠는데 이건?
봐봐, 여기 주름이 세 개잖아.
아니 이거 액자도 이상해.
음, 액자는 자연스러운데 제가 볼 때는 요 화분, 요게 요 하나만 이렇게 덩그러니 이거 이 화분 물은 누가 줘요 그러면?
일 분 남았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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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일단 일단 이것도 에이아이고 일단 뭐가 있을까요 또?
이거 장소를 보니까 내가 아는 장소를 찍은 것 같거든? 이 뒤에 있는 의자가 우리 그러니까 학회 의자야. 근데 옆에 이런 구조물이 없어. 딱 보니까 지금 세트장이 에이아이네.
어. 아, 맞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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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 반 반갈죽.
방갈죽이요?
아, 이게 반으로 딱 나뉘는 컷 편집 같은 것도 요새는 에이아이가
어.
여러분 삼십 초
어떻게 할,
카메라까지.
남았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정리하면은 첫 번째 이 배경, 그리고 중간에 들어가는 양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반갈죽이요.
반갈죽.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영상을 반으로 나누는 기술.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이 세트장, 그 중간에 나왔던 그 아저씨. 마지막은 누나가 말할까?
민수 얼굴이 내가 봤을 때 여기를 약간 합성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AI 자동 발음 기술 이런 걸로 피부 코팅 효과 알지?
그러니까 코팅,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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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약간 밴들밴들해.
기름지지 않거든, 민수가. 지금 피부가 <laughs> 너무 기름져.
영상 찍는다고 잘생기게 나오려고 일부러 약간 좀 한 것 같아.
어, 어, 어. 안 되겠네, 민수야.
아, 근데 이렇게 아무리 잘 보고 싶어도 이것 좀 그래요, 형.
아, 그건 좀 그래. 너 부자연스럽다.
이거.
그럼 마지막 AI 김민수 씨까지 포함해서 세 가지.
<laughs> 네. 예.
네.
말씀하신 세 가지 중에 과연 정답을 몇 개를 맞췄을지. 두 개 맞췄습니다.
두 개?
두 개 정답입니다.
오, 오, 그래도 많이 맞췄다.
오, 어, 하나는 뭐예요? 그럼 두 개?
자, 그럼 이제부터 정답을 공개해 드릴 텐데 첫 번째 정답. 분명히 학회실인데 어떤 구조물이 생겼는데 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그렇죠.
한정된 구도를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배경을 채워주는 기능이 있어요.
음.
이제 그 해설 영상이 여기 노트북 안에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을 확장하고픈 부분을 캡처한다. 포토샵을 실행하여 캡처본을 불러온다.
음.
캡처로 하네.
포케이 규격의 document를 생성한다. 캡처본을 가져와 위치를 맞춰준다. 배경을 만들 선택 영역을 지정해준다. 생성형 채우기를 클릭한다.
와,
우측에서 원하는 배경을 고를 수
오호, 야, 이거
갑자기
있고
뭐야?
배경이.
원하는 물체를 입력해 만들어낼 수도 있다.
어, 액자 치니까 바로 액자 나오네.
어, 우와.
아래 두 레이어의 눈을 끄고 피에스디 파일을 저장한다. 프리미어로 돌아와 피에스디 파일을 불러온 뒤 타임라인에 넣고 영상 위치를 맞춰준다.
아, 여기 이런 기능이 있었네요.
와, 감쪽 같다, 근데.
오.
이래서 민수가 머리가 잘렸네.
아, 위에 머리카락이 좀 잘린 게 이거였구나.
어.
한번 써봐야겠는데 이건 상당히 괜찮다.
그니까.
왜 학생이고 또 카메라가 좋은 게 없으니까 넓은 화각에서 찍고 싶은데, 예, 구도의 한계면 이제는 뭐 배경의 한계까지 어, 좀 완전 싹 사라질 것 같은데요.
그치. 구도 잡을 때도 좀 힘들잖아. 촬영 장소 찾는 것도 좀, 좀 수고 덜 하겠다.
맞아. 어, 그냥 여기서 찍고 배경 채우기 하면은 엄청난 숲이 우리 뒤에 촬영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
응, 그니까.
이제 두 번째로 정답을 맞춘 거. 중간에 나온 카메라 든 아저씨.
그죠?
맞아요.
예.
네.
이제 텍스트를 치면 그 텍스트대로 자동으로 AI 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오.
오,
런웨이 사이트에 접속하여 구글 로그인한다. 무료 체험판을 사용한다. 좌측에 Generate Video를 클릭한다. Text Image to Video를 클릭한다. 하단에서 원하는 샘플을 골라준다.
원하는 영상의 텍스트를 영어로 써준다. 조금 기다리면 텍스트가 영상으로 생성된다.
어, 엄청 잘 그려준다.
음.
하라고 해서.
약간 자료 화면 쓸 때 되게 좋겠다.
발표나 피피티 이런 거 할 때 그냥 뭐 필요한 자료 같은 거 그냥 여기 치면은.
어어.
음.
텍스트만 치면 바로 그냥 영상 뜨네. 챗지피티 말고 이제 이것도 뜨겠는데.
심각한데 챗지피티 뒤를 잇는 <laughs> 과제가 있거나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다. 어, 정말 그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께서 맞추지 못한 세 번째 기능, 김민수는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수는
예.
어이, 거짓말하지 마.
찐이었어요.
니 잘 보이려고 일부러.
여러분들 왜 컷은 잘 보시면서 자막을 못 보셨는지,
아, 아, 자막도 있구나, 이게.
아.
음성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자막을 쳐주는 AI 기능이 있어요. 그
오.
음.
기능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캡션 및 그래픽을 켜준다. 대본으로 캡션 만들기에서 여러 가지를 설정한다. 생성된 AI 자막을 말과 위치에 맞게 수정한다.
어, 이 기능, 이, 이 기능이 난 제일 좋은 것 같은.
오, 이거 진짜 좋다.
자막을 내가 일일이 다 칠 필요가 없단 거잖아. 네,
나 자막 당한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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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찮거든?
맞아. 근데 언론 영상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다 자막하기를 엄청 귀찮아요.
어.
오탈자나 뭐 타이밍 같은 애로사항이 좀 발생할 수는 있지만 그것들을 이렇게 말을 쳐주고 잡아주는 데까지 단 이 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야, 이거는 혁명이다. 뭐다?
레볼루션.
혁명!
혁명. 자꾸 돌발 그거 하지 마.
잘하고 있...
일단은 진짜 제가 몰랐던 기능들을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편집의 질이 좀 향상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저는 한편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더 열심히 해서 에이아이에 뒤처지면 안 되겠다.
내가 에이아이가 돼야겠다.
예?
<laughs>
에이아이가 돼야겠다는 아닌데 뭔가 이제 저의 도전 의식을 일깨워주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고 되게 좋았다.
진짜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이런 좀 새로운 기술이나 이런 거 정보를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영상 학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모르고 있었던 기술들이잖아요.
어, 어, 어.
이런 거 약간 알려주고 꿀팁을 다룬다는 게 약간 재밌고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오늘 이 시간을 또 내주신 문화포털 피디님한테 그쵸, 우리 민수 선배가 또 이 영상이 문화포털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했죠.
민수 선배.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문화포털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